네, 안녕하세요. 키웨스트입니다. 오늘 코인 투자 키웨스트와 함께 해보세요 라는 주제로 어, 제가 셀프 광고를 좀 해보려고 해요. 자, 스테이블 코인 암호화폐 폭등 임박이라고 제가 기재해 놨는데요. 어, 스테이블 코인이 나오면서 스테이블 코인 자체로는 엄청나게 이렇게 돈을 벌거나 이러기 쉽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스테이블 코인이 이제 일종의 모멘텀을 가져오게 되면서 하반기에 어, 비트코인을 제외한 알트코인들의 어, 폭등이 있을 것 같다는 제 예상이 지금 있습니다. 그건 이제 말씀드리려면 좀 길기 때문에 일단 그 정도로 대전제를 말씀을 제 예측을 드렸고요. 여기 제가 이제 지난 오월 달에 토론토에 가서 어, 컨센서스 이천이십오 이제 행사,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암호화폐 행사죠. 어, 정말 운이 좋게도 제가 그 이쪽 코인 업계에서는 어떻게 보면 좀 이렇게 유명 스타죠. 제임스 세이파르트를 만나서 같이 이야기도 나누고 어, 사진도 같이 찍고 지금은 이제 연락처 교환해서 이메일도 주고받고 어, 일종의 이제 친구가 되었습니다. 제가 나이는 조금 더 많을 것 같긴 해요. 어, 그리고 이제 훈남이고 어, 성격도 좋고 얼굴 외모로 봤을 땐 약간 독일계 같습니다. 스테이블 코인 먼저 준비하고 기회를 잡으세요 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어, 제 소개를 간략히 드리자면 어, 저는 큐에스트 칠십칠 대표이고요. 어, 사무실은 여의도 파크원 타워에 있습니다. 그 현대백화점 옆에 있는 빨간 건물 아시죠? 디지털 경제협의회 사무국장이고 어, 키웨스트의 디지털 자산 투자라는 어, 책을 또 펴내기도 했었고, 비트코인이 삼천 한 오백만 원 이렇게 할 때 일억 원 간다고 해서 예측이 또 맞고 그랬습니다. 유튜브도 운영하고 있고요. 어, 해외 이십일 개국 백여 개 도시 이상을 방문했고 주로 선진국 위주입니다. 어, 에스케이케이 지에스비 글로벌 엠비에이 이천십이 년도에 졸업을 일 년 반 과정을 했고요. 어, 일 년 반 중에 육 개월은 인디애나 켈리스쿨에 가서 육 개월 거주하면서 음, 수료했습니다. 어, 아모레퍼시픽 사내 장학생으로 갔기 때문에 풀타임 과정이어서 일 년 반 동안 저는 직장에 나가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식스 시그마 마스터 black belt 자격을 갖고 있어서 아모레퍼시픽에서 또 전사적인 또 혁신 활동을 추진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아모레퍼시픽은 이천 년부터 이천십삼 년까지 자회사인 이니스프리에서 엠비에이 갔다 오고 나서는 어, 나머지 근무하고 어, 저는 이제 퇴직을 했습니다.
키웨스트 이력 말씀을 드리면요. 어, 간단하게만 설명드릴게요. 이십이 년도 삼월 유럽, 독일, 네덜란드, 벨기에, 룩셈부르크, 체코 업황조사를 다녀왔고요. 오월 미국 샌프란시스코 산호세 재단 조사. 어, 이 산호세의 의미는 이제 실리콘밸리를 의미하는 겁니다. 그리고 같은 해 유월 컨센서스 이공이이 by 코인데스크, 이건 이제 오스틴, 오스틴에 이제 테슬라 기가 텍사스 본사가 있죠. 어, 팔월 Korea Blockchain Week 어, 행사에 참석했었고요. 이때 아마 신라호텔에서 했었나 그럴 겁니다. 구월 이제 업비트 어, 개발자 이제 컨퍼런스 부산에 다녀왔고, 어, 바로 시월 달에 음, 부산, 요 약자는 지금 갑자기 기억이 안 나네요. 하여튼 블록체인 위크 부산인가 그랬을 것 같아요 아마. 예, 블록체인 행사입니다. 이십삼 년도 이월부터 삼월은 제가 베트남 호치민하고 하노이 시장 조사를 다녀왔고요. 어, 베트남엔 이제 엑시 인피니티라는 암호화폐가 있죠. 그리고 삼월 글로벌 토크노믹스 포럼 서울에 참석했고, 오월 인천 메타노믹스 송도, 오월에는 디지털 자산특별위원회 민당정 간담회 국회의원 회관에 다녀왔고, 유월에는 일본 도쿄 나, 나고야 업황조사를 다녀왔습니다. 그리고 구월에는 Korea Blockchain Week 이공이삼 임팩트 이제 서울, 어, 십일월에는 미국 블록체인 시장조사 워싱턴 디씨, 시카고, 엘에이, 샌디에고, 애너하임, 어바인, 볼티모어 이렇게 다녀왔고요. 이십사 년도에는 사월 미국 체인 블록, 아, 미국 블록체인 시장조사, 에스에프는 이제 샌프란시스코, 그다음에 산호세, 산타클라라, 엘에이, 실리콘밸리 다시 한번 또 체크하고 왔고요. 음, 제가 다녀온 데 중에 체크 안 된 데들이 조금 몇 개 있는데 시애틀 갔다 온 것도 있고 뭐 그렇습니다. 아, 구월에 코리, Korea Blockchain Week 이천이십사, 아, 여기 서울 다녀왔고요. 그 다음에 지금 보니까 제가 빠뜨린 게 꽤 많이 있는데 올해 오월에는 컨센서스 이공이오 in 토론토 캐나다에 다녀왔습니다. 그리고 여기 안 나와 있는데 이제 그 유명한 Magnificent Seven, 뭐 애플, 구글 이런 회사들 있죠. 저는 Magnificent Seven 기업에 전부 다 다녀온 이력이 있고요. 티비, 유튜브 출연 내역을 보면 이제 케이비에스 와이티엔 뉴스에 출연한 적이 있고, 어, 백만 채널이죠. 팔일오 머니톡에 출연했고, 비트슈와 박작가 크립토 연구소, 웅달 책방, 블록체인 투데이 외 또 몇 군데 있습니다. 그리고 강연은 한국 폴리텍 대학 교수님들 대상으로 특강을 한 적이 있고, 우리은행 직원들 상대로 강의를 한다든지 세명대 학생들 대상으로 강의한 그런 여러 가지 이력들이 있습니다.
키웨스트, 암호화폐 시대 부자 되는 원칙, 키웨스트의 디지털 자산 투자. 어, 판매가 꽤 돼서요. 초반에는 그래도, 어, 가상화폐 책에서 일 등을 한 적도 있고, 금융경제 전체 육 위, 그 다음에 예스이십사에서는 요건 교보고요. 예스이십사에서는 어, 금융화폐 삼 위까지 올라갔었고, 알라딘에서는 육 위까지 올라갔었습니다. 어, 참고로 말씀드리면 시크릿 하우스 출판사에서는 어, 솔직히 전혀 기대를 안 하신 것 같은데 상당히 많이 팔렸다고, 어, 매우 좋아해 주셨고, 어, 저한테 감사하다고 말씀도 주셨습니다. 스테이블 코인, 암호화폐 폭등 장세를 견인할, 어, 어떤 이제 동기가 되고 또 관성을 부여하는 모멘텀을 줄 수 있다. 그런데 중요한 거는 종목 선정이 핵심이에요. 모든 종목이 상승할 건 아니기 때문에 그렇죠. 암호화폐 투자, 우량 종목, 수익 내는 종목, 공략법 다 알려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저는 주식도 다루고 있는데요. 코스피 상승할 거라고 팔, 구 개월 전부터 예측해서 지금 적중하고 있죠. 하반기는 이제 암호화폐가 유망할 걸로 저는 예상이 되고요. 코스피도 그 흐름을 이어나갈 걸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가장 좋은 건 암호화폐와 코스피. 코스피도 종목을 선별해서 하셔야 됩니다. 코스피에 관한 거는 제가 별도의 네이버 프리미엄 컨텐츠 가입 안내 영상을 올려둔 게 있으니까 그 영상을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미래를 예언하는 키웨스트. 어, 제가 이제 그 예시를 들어드리면 코스피 같은 경우에 지금은 이제 올라서 그런가 보다 하지만 작년 십이월, 올해 일월, 이월만 해도 뭐 코스피가 뭐 좋아질 거냐 우습게 보는 사람들이 많았지만 제가 추천한 코스피 종목 중에 지금 이백오십일 퍼센트 상승한 게 있어요. 그러면 일억 투자했으면 이억 오천을 번 거예요. 그 종목은. 그리고 여덟 개 종목 평균 수익률이 팔십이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며칠 전에. 그거는 뭐 챗지피티한테 물어보니까 일조분의 일의 확률이라고. 그건 사람이 도저히 그, 그런 기록을 낼 수 없다고 챗지피티가 저한테 답변해 주었습니다. 코스피가 가장 좋고, 어, 요게 이제 어젠가는 백삼십까지 올라서 이제 일 등을 탈환을 했었고요. 다우 나스닥은 올해 계속 헤매고 있죠. 사실 요거는 똔똔이 같지만 매그니피선트 세븐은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 정도 돼 있고 엔비디아하고 어, 마이크로소프트 정도만 지금 회복하고 있고 일곱 개 종목 중에 다섯 개 종목은 지금 아직도 헤매고 있습니다. 특히 테슬라는 아직도 마이너스 삼십삼 점 구 퍼센트 기록하고 있어요. 유월 누적 성적은 요건 이제 그저께 기준이기 때문에 조금 지금하고 조금 차이가 있는데 코스피는 지금 이십팔 퍼센트까지인가 올라가 있고요. 왼쪽이 당월이고 오른쪽이 누적입니다. 어, 코스피는 이제 유월 달에 많이 오르고 있었죠. 지금 오르고 있고 코스피는 제가 아까 체크한 걸로는 한 이십팔 퍼센트 정도 일 등을 달리고 있습니다.
저걸 예측을 미리 했다는 게 중요한 거죠. 자, 암호화폐 투자 멤버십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신청 기간은 유월 말일까지고요. 멤버십 기간을 저는 한 달씩만 끊습니다. 그리고 어, 일 년 단위로 그렇게 모집은 하지 않습니다. 어, 그렇게 해달라는 분도 계신데 저는 이제 암호화폐 같은 경우에 한 달 한 달 여러분들한테 좋은 모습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제가 이제 뭐 삼 개월 단위 이렇게 가입은 안 받고요. 한 달 단위로만 받고 있습니다. 어, 제 소개는 아까 했으니까 넘어갈게요. 키웨스트 투자 멤버십, 이런 투자자분들께 추천드립니다. 투자 방법을 제대로 배우고 싶은 분, 꾸준하게 수익을 내고 싶은 분, 매일 브리핑을 받고 싶은 분이면 좋습니다. 추천드리고 싶어요. 자, 멤버십 제공 정보를 간략히, 간략히 설명드리겠습니다. 매월 일 일에 이제 폐쇄된 방송이겠죠. 아무나 볼 수 없는 시장 전망 강의를 매월 일 일 어, 제가 보통 밤 여덟 시에 진행을 합니다. 백 페이지 상당의 자료를 제가 피디에프로 만들어서 제공해 드리고요. 카카오톡으로 데일리 브리핑을 해드립니다. 제가 카카오톡을 이용하는 이유는 텔레그램이나 다른 걸 뭐 네이버 밴드나 아니면 뭐 이렇게 네이버 카페 같은 데 올리는 걸 써봤는데 그게 암호화폐 시장 특성상 수시로 브리핑하기 너무 불편해요. 카카오톡이 가장 잘 돼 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카카오톡에 그 방을 만들어서 운영을 하는 거는 양해를 좀 부탁을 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영상하고 음상 브리핑을 수시로 해드리고요. 투자 포트폴리오 제안해드리고 종목 분석 추천해드리고 매수 매도 가이드 드립니다. 어, 차트 분석 당연히 나가고요. 어, 그리고 비트코인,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 이제 심층 분석 리포트들 나가고 국내 암호화폐 어, 직접 저와 저희 직원이 조사한 어, 실제 조사 리포트를 어, 공유를 해드립니다. 이게 중요한 이유는 뭐냐면 저희가 이 부분에 강점이 있기 때문에 암호화폐 투자라면서 상장 폐지를 거의 맞은 게 없어요. 사 년 동안. 음, 한 세 개밖에 없었을 거예요. 그 중에 뭐 크게 피해가 없었다고 봐야죠. 사 년 동안 세 개를 상장 폐지 맞았으면. 근데 뭐 짜잘한 종목들이어서 큰 피해는 없었습니다. 블록체인 업계 동향 심층 분석 리포트, 해외 국내 주요 행사 제가 참석하고 나서 어, 어떤 암호화폐들이 유망한지 그런 것들을 제가 대표들하고 직접 만나서 이야기도 나누고 그런 것들은 내용들은 중요한 정보이기 때문에 제가 전체 공개에서는 공개하지 않죠. 음. 유튜브 서포터스 영상 무료 제공해드리고요. 카카오톡 상담 서비스 합니다. 법률 자문 서비스는 이제 필요시에 이제 해드릴 수 있다 이 말이고요.
멤버십 등급 설명드립니다. 원래는 이거보다 두 배 정도 비쌌는데 제가 가격을 좀 저변을 넓히려고 가격을 좀 반 정도 낮췄습니다. 투자 금액이 일억 원 이상인 분들은 이제 월 회원비 백만 원이고요. 아니 백만 원 너무 비싼 거 아니야 하실 텐데 이거 얼마 전까지 삼백만 원이었거든요. 그리고 실버는 백만 원이 오십만 원 된 거고, 투자 금액이 이천만 원에서 일억 원까지 투자하시는 분들은 월 오십만 원 내시면 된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오백만 원부터 이천만 원 사이에 투자를 하시는 분들은 아, 월 회원비 이십오만 원이 되겠고요. 투자 금액이 오백만 원이 안 되는 분은 제가 가입을 아예 받지 않습니다. 가입 전후에 이제 제가 직접 전화 상담을 해드릴 거예요. 어. 제가 왜 해드리냐면은 일단 투자를 좀 배워서 하실 수 있는 분인지 체크를 좀 할 필요가 있고, 그 다음에 암호화폐 투자를 뭐 몇 년 정도 하셨는지, 주로 좀 공격적인 걸 좋아하시는 건지, 그런 투자자의 성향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운영하는 이 멤버십하고 대부분 잘 맞으시는데 한 열 분이면은 한 분에서 두 분 정도는 제가 거절하는 경우가 있어요. 어, 그런 경우는 뭐 예를 들면 아주 드문 경우인데 나이가 팔십오 세 이상이라든가 뭐 이런 <laughs> 경우만 아니면 어, 괜찮으십니다. 예전에 팔십오 세 넘는 분 한 분 받았다가 한 달 하셨는데 너무 어렵다고 못하겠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 자, 이렇게 설명을 드렸고요. 음, 요거는 이제 제가 시드는 이제 가입하실 때 체크는 할 겁니다. 예, 왜냐하면 이 골드, 실버, 브론즈 등급에 따라 추천 나가는 종목들이 좀 차이가 있거든요. 아무래도 일억, 저희는 뭐 한 삼억, 오억씩 투자하시는 분들도 많기 때문에 그런 분들은 이제 뭐 이더리움이나 이런 좀 큼직한 종목으로 많이 가는 거고, 실버, 브론즈로 내려갈수록 조금 이제 잡코인들도 좀 비중이 좀 올라가겠죠. 투자 금액 오백만 원 하는데 비트코인 투자하긴 좀 그렇잖아요. 예. 자, 요건 책에 대한 내용이고요. 어, 제임스 세이파트랑 사진 찍은 게 한 번 더 나오네요. 음. 이 친구가 이날은 사회를 봤었어요. 어, 메인 스테이지에서 제가 만났던 분들 간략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아, 이건 이제 제임스 세이파트하고 이제 제 명함 주고 전달하고 이메일 이제 주고받는 장면이고요. 그때 제가 텔레그램이 안 됐어요. 캐나다에 가서 하니까 다시 만들라는 식으로 떠가지고 급해서 일단 이메일로 바로 주고받는 장면이고요. 어, 이 친구는 이제 다시 한번 소개해드리면 어, 블룸버그 애널리스트입니다. 이분은 어, 앤서니 스카라무치 스카이 브리지 캐피탈 대표입니다. 이분 유명하신 분이에요. 뉴스에도 자주 나오죠. 어, 되게 사람 좋게 생기셨고 항상 웃는 미소가 아, 보기 좋았습니다. 그래서 이분하고도 잠깐 이야기를 나눴고요.
그 이분은 잘 모르실 거야 아마. 존 우라고 이제 약간 중국 필이 조금 나는 분이죠. 근데 아바랩스가 뭐냐면 아발란체예요. 아발란체 대표입니다. 그리고 좀 운동을 하시는지 몸이 원래 좀 근육질로 타고 나신 것 같고 근육 비중이 좀 높은 스타일이시더라고. 그래서 어, 몸매 관리도 잘 하시는 것 같고 어, 잘생겼습니다. 어, 미남이에요, 미남. 수트핏도 좋고. 음. 그리고 요 좌측에 있는 친구가 어, 토론토 출신이에요. 나이가 젊은데 서른일곱 정도 됐거든요. 아, 제 성함을 갑자기 잊어버렸는데 이분이 이제 컨센서스의 대표가 된 거고, 이번에는 왜 컨센서스 by 코인데스크가 아니냐면 원래 이 행사를 개최할 때 아, 코인데스크에 의해서 개최된다고 했는데 이제 by자를 조금 일부러 뺀 것 같아요. 약간 그냥 깔끔하게 컨센서스 코인데스크 이렇게 가자 이렇게 된 것 같고, 이 친구가 이제 컨센서스의 대표예요. 토론토 출신이고 젊은 친구고, 이 친구가 사회를 보고 또 총 진행을 책임지는 거죠. 이분은 아마 아시는 분들은 암호화폐 좀 아시는 분들인데 이분 유명한 분입니다. 이분도. 네, 제가 여기 앉아서 이렇게 보고 있는 장면이고요. 전 항상 첫 줄에서 봐요. 온도파이낸스 대표입니다. 네이슨 올맨 대표고요. 딱 보면 진짜 똘똘이 박사같이 생겼습니다. 저하고 잠시 얘기 나누고 어, 한국 사람들이 온도 파이낸스에 대해서 관심이 많고 이런 식으로 얘기했더니 어 그러냐고 그러면서 엄청 좋아하더라고요. 어, 그거 말고도 이제 대화 많이 나눴는데 하나씩만 소개해 드리는 겁니다. 이분은 누구냐면 이분도 미스터 스마일인데 음, 이분이 이제 그 비트코인 이티에프 있죠. 위즈덤 트리가 규모는 좀 작지만 상대적으로 어, 조나단 스테인버그, 이제 조노라고 줄여서 부르기도 하더라고요. 어, 이분이 대표입니다. 음, 이분도 최소 수백억 이상의 자산가일 거예요. 그리고 이분 누굽니까? 어, 에릭 트럼프입니다. 트럼프 둘째 아들인가 그렇죠? 어, 비트코인 채굴 관련된 일을 하고 있고 공동 대표예요. 그리고 이 친구는 제가 이름은 잊어버렸는데 헛 에이트라고 헛 에이치유티 그 나스닥에 상장된 채굴 기업이고 이번에 손잡고 같이 하기 때문에 같이 나와서 어, 이십 분 정도 채굴에 관한 이야기를 나눴고, 사회자는 또 에릭 트럼프한테 데이터 센터 건립에 대한 뭐 계획이 있느냐 이런 것들을 물어보기도 했었습니다. 그래서 에릭 트럼프 인기가 너무 좋아서 여기까지가 앉을 수 있는 자리고 여기는 서 있어야 되고 이쪽에도 사이드에 서 있죠. 인산이네요, 인산이네. 예, 제가 원래 첫째 줄에 앉는데 잠깐 다른 데 보고 왔더니 어우, 생각보다 사람이 너무 많아져가지고 저는 이쪽 사이드 이쪽 앞쪽에 가서 봤습니다. 엄청나게 사람이 많죠.
캐나다에 처음 개최가 됐는데도 불구하고 토론토에서 저 정도면은 열과, 열기가 대단한 거고요. 요번에 이제 보도된 바에 따르면 한 만 오천 명 정도 참석을 했습니다. 이 행사에. 삼 일간 행사였고요. 이제 에릭 트럼프가 제 앞을 지나가는데 키가 백구십칠로 알려져 있어요. 그리고 얼굴이 정말 작습니다. 정말 작고, 어, 도널드 트럼프 주니어랑 조금 비슷한데 이 친구가 조금 더 영하고 좀 더 착해 보이는 듯한 느낌이 있죠. 아메리칸 비트코인의 이제 co-founder 공동 창립자 겸, 어, 전략 담당 책임자를 맡고 있습니다. 그리고 옆에 계신 이분들은 경호원입니다. 경호원이 남자분 다섯 분, 여성분 한 분이 경호를 이렇게 병풍처럼 하고 있었고요. 그래서 뭐 이렇게 그냥 빨리 지나가기 때문에 이야기를 나누고 그럴 상황이 아니에요. 왜냐하면 다른 분들하고 다르게 에릭 트럼프가 있을 때는 이렇게 줄로 바리케이트 이렇게 가이드라인 같은 거 치는 거 있죠. 그런 것까지 치더라고요. 음. 요거는 제가 이제 저는 재택근무할 때가 당연히 많기 때문에 예, 제가 일하는 환경입니다. 이제 모니터 네 대가 있고 아이패드가 있고 이 옆에 또 맥북이 있고 막 이렇습니다. 음. 자, 요건 이제 코스피 수익률이 낮던 거를 말씀드리는 거고요. 종목 수익률 이백오십일 퍼센트로 경신이 됐습니다. 여덟 개 종목은 팔십이 퍼센트로 경신이 됐고요. 자, 제가 미국에서 다녀온 곳들인데, 어, 제가 우스갯소리를 말씀드리면 미국 사람들하고 제가 미국 갈 때 이야기를 많이 나누는데 미국 사람들이 저한테 항상 하는 얘기가 있어요. 야, 너는 미국 사람도 아닌데 미국 사람보다 미국의 도시를 훨씬 많이 다녔다. 미국 사람들도 이렇게 많이 다닌 사람 없다고 얘기하더라고요. 여기 서부 쪽, 여기 뭐 시애틀, 시카고, 오스틴, 여기 뭐 올랜도, 여기가 이제 제 이름 일단 키웨스트, 여기 뉴욕, 워싱턴, 보스턴, 뭐 여기 이쪽은 이제 이타카, 코넬 대학교 있는 데고요. 토론토, 오타와, 몬트리올, 퀘벡, 여기 인디애나 제가 공부했던 데고, 그 다음에 제가 갔다 온 데가 뭐 신시내티, 그 다음에 뭐 여러 군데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유럽 쪽 잠깐 체크해 볼까요? 독일, 아, 네덜란드, 벨기에, 룩셈부르크, 영국, 프랑스, 체코. 폴란드는 제가 못 갔습니다. 여기는 제가 그때 전쟁 때문에 좀 표시해 놓은 거고, 독일은 이제 주요 도시들을 쫙 다 돌았죠, 이제. 어. 그래서 제가 다녀온 국가들이 많이 있고, 음, 제가 이탈리아하고 스페인하고 포르투갈은 아직 못 갔습니다. 그 다음에 아시아권, 뭐 일본은 뭐 수십 번 다녀왔으니까, 그 다음에 호주 같은 경우는 시드니, 멜버른 뭐 이렇게 있고, 필리핀, 베트남, 그 다음에 태국, 말레이시아, 싱가포르, 인도네시아 일부, 중국도 여러 군데 다녀왔고, 어, 심지어 저는 하이난도 다녀온 적이 있거든요. 어, 그리고 국내 도시는 어, 인구순으로 백 개 도시에 제가 백 개 도시 중에 팔십오 개 도시를 다녀온 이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갖고 있는 강점은 실물 경제를 잘한다는 거예요. 글로벌, 국내 할 거 없이 제 눈으로 이렇게 많이 다녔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건 제가 메타에 다녀왔을 때 사진 한 장 올려드렸고요. 그다음에 이건 엔비디아 본사입니다. 그리고 요번에 다녀온 이제 토론토, 여기가 엠티씨씨라고 그러는데 메트로 토론토 컨벤션 센터입니다. 엠티씨씨. 우리나라 이제 코엑스 같은 데고요. 어, 현장을 방문하는 국내 유일의 경제 전문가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자, 가입 문의는 공일공 오구일팔 칠칠팔팔로 문자 메시지 주시면 어, 전화 드려서 직접 상담을 제가 해드립니다. 직원 시키지 않습니다. 제 소개 이제 한 번 더 넣어놨고요. 어, 세계를 누비는 진짜 투자 전문가 키웨스트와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까지 설명을 다 드렸고요. 어, 다시 한번 공일공 오구일팔 칠칠팔팔로 문자 메시지 상담받고 싶다 보내주시면 제가 한 이십 분에서 삼십 분 정도 천천히 이제 상담을 하고, 상담을 하시고 가입 안 하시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어, 만약에 가입을 안 하시더라도 현재 본인이 투자하고 있는 거에 대해서 저한테 점검을 무료로 받으실 수 있으니까 편안하게 연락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어, 가입 즉시 또 입금이 되고 하시면은 제가 이제 칠월 일일이 아니고 조금 일찍 브리핑을 받으실 수 있도록 조금 더 빨리 조치를 해드리니까요. 어, 스테이블 코인으로 인해서, 그리고 지금 분위기로 인해서 금리가 낮아지고, 어, 우리가 양적 완화, 미국에서 quantitative easing이라고 그러죠. 그 일들이 벌어지기 시작할 때 암호화폐는 가격이 많이 오른 히스토리가 있습니다. 그래서 미리 준비하셔서, 어, 가을에 올 가능성이 높은, 어, 불장에, 올해 하반기 암호화폐 불장에 대응하셔서 키웨스트가 맞췄던 것처럼 코스피를 지금 불장이 돼서 수익이 많이 나는 것처럼 암호화폐에서도 여러분 큰 수익 내시고 부자 되시면 좋겠습니다. 어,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여기까지 키웨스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